안녕하세요. 어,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어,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의 대표 김정민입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좋은 하루 되셨나요? 자, 어느덧 또 일주일이 가고 어, 즐거운 토요일 이제 저녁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 어, JM WORKOUT 이제 유튜브 영상 어, 소식을 알려드리는 어떤 영상을 이제 촬영하게 되었는데요. 자, 오늘은 어, 영상을 좀 도와주실 어, 두 명의 어, 건실한 어, 대한민국 어, 청년 두 분을 모시고 한번 이 영상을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기소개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이엠 전문지도자 양성교육과정 제삼 기 이십사 세 권혁재라고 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제이엠 전문지도자 양성교육과정 제삼 기 서울 거주하는 이십육 세 라세명이라고 합니다.
네. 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요즘 자주 보네요. 그죠? <laughs> 어, 아, 조금 전에도 이제 지금 이제 지도자 과정 삼 기, 어, 이제, 어, 어떻게 보면 첫 번째 시간 이제 진행이 되고, 또 이렇게 또 바쁜 또 와중에도 이게 또 영상 또 촬영을 또 흔쾌히 같이 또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또 우리, 어, 혁재 씨는 또 춘천에서 오셨잖아요. 그렇죠?
네.
어, 춘천 먼가요 좀? 어때요? 오실 때 조금 멀어요?
조금 멀죠. 네.
어, 예. 하지만 뭐 열정이 있기 때문에 괜찮죠?
네. 네.
예. 어, 이제 JM WORKOUT, 어, 유튜브 영상을 기반으로 하는 이제 다양한 이제 오프라인 과정들이 있는데요. 어, 그 중에서, 어, 제이엠, 어, 전문 지도자 양성 교육 과정에 이제, 어, 참여, 참여하고 있는, 어, 두 분의 이제 대한민국 청년, 어, 라세명 씨와 이제 권혁재 씨. 자, 이천십팔 년도 이제, 어, 이제 벌써 뭐 한 달이면, 어, 이제 새로운 이천십구 년도가 다가옵니다. 어, 그동안, 어, 뭐 이루지 못했던, 시작하지 못했던 부분들이 있다면, 어, 한 달이지만, 어, 시작할 수 있는 어떤 여유를, 그리고 또 다가오는, 어, 이천십구 년도에는, 어, 또 다른 도전을 할 수 있는, 어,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어, JM WORKOUT 유튜브 영상, 어, 제이엠 워크아웃에 대한 어떤 소식을 알려드리는 영상입니다. 자, 어, 어, 이번에는, 어, 어떻게 좀 궁금하신 부분이 있어서 좀 준비를 하셨다고요?
아, 네.
어, 약간 이거 짜고 치고 하는 게 약간 티가 나는데, 예. 그래서, 어, 한번, 어, 궁금하신 점 있으면 한번 어, 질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네. 어, 혹시 제이엠 전문지도자 양성교육과정에 특별함이 있다면 무엇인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아, 네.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laughs> 예. 어, 지금 이제, 어, 일 기와 이 기가 진행이 되었고, 지금 이제 세 번째로 진행이 되고 있는, 어, 제이엠 전문 지도자 양성 교육과정 삼 기. 어, 아마 여러분 두 분께서 지금 이제 참여를 하고 계신데요. 어, 그 전에도, 어, 어느 정도 이제 방향성을 알고 계셨지만, 지금 이제 실제로 진행되면서, 어, 생각도 하지 못했던 부분들이 좀 진행이 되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좀 이제 놀라는 부분도 있고, 어, 과제들로 인해서 약간 이제 걱정되는 부분도 있으실 겁니다. 네, 어, 제이엠 전문 지도자 양성 교육과정 지금 이제 일 기와 이 기가 진행이 되었고, 지금 이제 삼 기가 이제 마지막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어, 뭐, 이미 우리나라에는 트레이너에 관련된, 어, 다양한 자격증이나 이제 수료증들이 이미 뭐 발부가 되고 있고 취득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어, 여러분도 이제 이 중에서는, 어, 자격증을 취득하신 분도 계시고, 그리고 또 이제, 어, 어떤 피트니스나 헬스클럽에서 그러한 자격증을 취득한 어떤 지도자들의 지도를 받아본, 어, 경험도 충분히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서, 어, 어떤 자격증이나 수료증을 취득했지만 어떤 그런 이제 자격증이나 뭐 수료증이 잘못됐다는 게 아니고, 그런 어떤 과정들을 수료하고 나서, 취득하고 나서 그 지도자들이, 어, 실제 트레이너로서 활동을 하면서 실제 회원들에게 어떤 과학적인 어떤 내용을 적용시킬 수가 있는가, 그렇지 못한 부분이 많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저 역시도, 어, 오랫동안 이 분야에 이제 몸담아 오면서, 어, 전문성을 갖추지 못한 트레이너들을 많이 봐왔습니다. 어, 그쵸?
네.
보셨어요? 많이 보셨어요?
직접적인 언급은 하지 않겠습니다.
네. 어우, 회피하시는 거예요? 네. 어, 그만큼, 어, 지금 이제 유튜브를 많이 이제 보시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는 것을 봐도, 어, 실질적인 어떤 피트니스나 헬스클럽, 심지어는 이제 피티샵에서도, 어, 전문성을 갖추고 이제 지도하는 지도자의 수가 매우 적기 때문에 일반 분들이 어떤 이제 목마름, 뭔가 해결되지 않은 부분들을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이제 많이 찾아보신다는 얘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일반 분들 역시, 어, 이제는 트레이너도, 어, 트레이너의 어떤 몸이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그 이상의, 어, 지도를 함에 있어서 어떤 전문성과 숙련도를 갖추었는가를 살펴보는 어떤 그러한 이제 시기란 말이죠. 그래서 그러한 부분을 만족시켜 줄 수 있는 어떤 그냥 뭐 몇 주 동안 뭐 그냥 공부하고 좀 외워서 어떻게 시험 본다고 해서 뭐 자격증 받아서 이렇게 지도를 하고 있는 트레이너가 아닌, 실제 지도에 있어서 과학적인 어떤 지식을 외우는 것이 아니고 실제적인 전체적인 이해를 통해서 실제 다수 개개인의 어떤 생활과 목표, 신체 기능을 고려한 실제적인 운동 처방이 가능한 전문가를 실제로 만들어드리는 어떤 그런 과정이, 어, 제이엠 전문 지도자 양성 교육 과정이다 라고, 어, 뭐 짧지는 않지만 좀 길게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그래서 특별함이라고 한다면, 요약을 한다면 어떤 형식적이나 형태적인 게 아닌 그러니까 누구나 상상할 수 있는, 뭐 그냥 좀 이제 생리학 뭐 좀 알려주고 받아 적고 외우고 하는 그런 수준이 아니고, 실제로 여러분은 일반 분들조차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어떤 전문성을 갖춰야 돼요. 그래야지 일반 분들도 어, 요 정도만 배우게 되겠지, 요 정도만 배우면 되겠지가 아니고 그 이상의 어떤 과학적인 웨이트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어떤 방향 제시라든지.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지금 우리가 어, 제이엠 지도자 양성 교육과정을 하지만 일반 분들은 우리가 뭘 하는지 몰라요. 아실 수 있겠어요? 일반 분들이?
모르겠습니다.
모르죠. 일반 분들은 모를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고 뭘 다루는지 모르실 겁니다. 그런데요, 이러한 과정과 이러한 시간을 거쳐야지 전문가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 이렇게 안 하고 그냥 외우고 시험 보고 써먹으려니까 안 되니까 옆에 트레이너한테 물어보고 몸 좋은 사람한테 물어봐서 지도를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여러분은 이 과학적인 지식을 실제로 이해하고 어느 정도까지 지식을 갖춰야 되는가. 어, 이건 뭐 거의 의사들, 의사 선생님들이 할 만한 것들도 다 이제 하셔야 돼요. 근데 그거를 외우는 게 아닌 우리는 이제 이해를 해서 실제 회원님의 지도에 적용을 시킬 수가 있게 돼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특별한, 뭐, 어, 지금 이제 여러분은 이제 참여를 하고 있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학생들이고, 저는 또 이 과정을 이끌고 있는 사람으로서 뭐 우리끼리 이런 얘기를 해도 뭐, <laughs> 뭐 다른 분들한테 좀 와닿아야 되는데, 어, 이거는 아마, 어, 지금 뭐 일 기와 이 기를 이제 거쳐서 지금 이제 현재 전문 트레이너로 활동하고 있는 저희 또 이제 황찬주, 윤수연 선생님의 어떤 그런 전문성, 어, 지금 이제 회원님들에게 인정받고 계시죠. 그리고 두 분도 온전한 이제 수료, 그리고 그 이후에도 이제 온전한 지도자 생활을 하면 그 생활에서 벌써 이제 일반 분들에게 인정을 받게 될 것이고, 그러면 일반 분들이 아, 제이엠 전문 지도자 양성 교육과정이 엄청난 거였겠구나라는 걸 알게 될 겁니다. 자, 답변이 너무 길었어요. 자, 이제 뭐 두 번째 질문 또 있으시면 또 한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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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엠 워크아웃을 기반으로 하는 오프라인 과정이 많은데요.
네.
이천십구 년 일정은 어떻게 되는지 혹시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아유, 자신감 있게 질문을 해주셨어요. 어, 아, 좋습니다. 예, 우리 혁재 씨가. 어, 지금, 어, 이천십육 년도에 이제 제이엠 워크아웃 유튜브 영상을 시작해서 지금 이제 거의 한 이 년이 이제 훨씬 넘었고, 또 이천, 이천십구 년도를 이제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영상을 시청하시고 경청하시면서, 어, 과학적인 웨이트 트레이닝이 아, 영상이나 글로는 습득이 될 수 없다라는 것을 이해하시는 분들이 발걸음을 해주셨던 이제 세미나, 그리고 세미나에 참석하신 분들이 아, 근육의 사용과 제어라는 것이 저런 거구나, 그냥 단순하게 동작 자세만 따라해서는 안 되는 거구나 라는 것을 또 이해하신 분들이 참여하게 되는 과정이 제이엠 워크아웃.
그리고 제이엠 워크아웃에 참여하신 분들이 또 신청하실 수 있는, 어, 아, 이 정도, 아, 이 정도의 어떤 수준을 지도할 수 있어야지 전문가라구나 라는 것을 생각하는 분들만이 또 신청 가능한 지금 우리가 진행하고 있는 지도자 과정, 음, 이런 과정들이 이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하나 더 이제 실제로 운동업체를 운영하고 있는 어떤 대표님에 대한, 어, 전문 씨이오 과정, 이제 올바른 가치관과, 어, 운동업체를 운영하면서, 어, 다수를 위한, 어, 제대로 된 어떤 운동업체를 이끌기 위한 전문적인 어떤 우리 몸에 대한 지식에서 운영에 관련된 내용들까지 이제 또 저, 저와 이제 일 대일, 어, 교육과정을 통해서 지금 진행되는 부분도 있어요. 자, 이런 모든 이제 제이엠 워크아웃 오프라인 교육 과정들, 어, 이런 과정들이 이천십구 년도에는, 어, 이제 진행이 되지 않는 과정들도 있을 것이고요. 어, 그 중에서는, 어, 세미나 같은 경우는, 어, 이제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어, 과학적인 웨이트 트레이닝이 뭘까라는 어떤 아직 확신을 갖지 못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에게 이제 어느 정도 확신을 드리는, 어, 과학적인 웨이트 트레이닝이 무엇이다라는 것을 알려드리는 과정인 세미나는 이제 이천십구 년도에 이제 지속적으로 진행이 될 수 있지만, 그것을 통해서 실제 근육의 사용과 제어를 익히는 제이엠 워크아웃 과정은 지속적으로 참여하는 분들이 계실 때에만 진행이 될 수 있는 과정이었죠. 근데 지금은 현재 이제 지속적으로 참여하는 분들이 계셔서, 계셨기 때문에 이제 좀 진행이 계속 이루어졌습니다. 근데 이분들의 이천십구 년도에 어떤 온전한 수준까지 도달할 수 있는 그런 과정이 진행된 이후에는 이제 워크아웃은 진행이 되지 않을 예정입니다. 아, 그러니까, 어, 지금 이제 지속적으로 참여하셔서 이제 근사용 제어를, 어, 습득하고 있는 이분들의 어떤 온전한 습득만을 위한 워크아웃이 진행이 되고, 이분들의 습득이 끝나면 이분들은 이제 모임 형태로서 지속적으로 이제 저의 어떤 그런, 어, 만남을 통해서 어떤, 어, 효율적인 과학적인 웨이트 트레이닝이 포함된 삶을 사는데 제가 이제 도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워크아웃은 종료가 돼서, 어. 자, 그럼 여기서 궁금증이 있지 않습니까? 안, 않으세요? 왜냐면, 어, 그러면 이제 워크아웃에 오고 싶어 하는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렇죠.
그쵸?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원래 웨이트 트레이닝은, 어, 전문성과 숙련도를 갖춘 전문가와의 어떤 일 대일 트레이닝을 통해서만 온전하게 습득이 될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전국에서 먼 거리에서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계시고 또 지속적으로 참여하는 게 어렵기 때문에 워크아웃이라는 과정을 만들어서 뭐 매주는 아니더라도 이렇게 좀 띄엄띄엄이라도 이제 진행을 한 거죠. 그럼 이분들의 습득이 모두 끝나면 그 다음에는 또 지속적으로 참여할 분들이 또 한두 명씩 늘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또 그게 시간이 많이 소요될 거란 얘기예요. 그런데 그거보다 더 큰 어떤 목표를 가지고 일시적으로, 어, 지금 참여하고 계시는 워크아웃 참가자 분들의 교육, 온전한 습득은 마무리를 짓고 모임 형태로 이어가면서 그 뒤에 워크아웃은 종료가 되고, 그리고 실제적으로 이제 먼 곳에서 이제, 어, 뭐 부산에서도 오고 막 이렇게 경남에서도 오고 충남에서도 오고 동해에서도 오시고 이제 이 서울 노원구에 있는 작은 스튜디오까지 먼 거리를 오시는데, 이제는 어떤 그러한 이제 배움을 위한 발걸음보다는 여러분이 오시지 않아도 되는, 어, 그런 분야를 만드는 것에 제가 좀 더 에너지를 쏟고, 그리고 지속적으로 이제 같이 그러한 에너지를 쏟아 부을, 어, 여러분이 될 수도 있고요. 어, 두 분이 될 수도 있고, 어, 좀 더 이제 어떤 여러분이 찾아오는 어떤 교육 과정보다는 여러분이 계시는 어떤 그 지역의 웨이트의 어떤 그런, 어, 업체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좀 더 전문성 있고 뭔가 여러분들을 만족시킬 수 있는 어떤 그런 혁신적인 어떤 그런 것에, 어, 뭐라고는 제가 지금 확실히 얘기를 드릴 수는 없지만, 어, 그런 부분에 더욱 치중하는 아마 이천십구 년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어, 지금 진행 중인 이제 워크아웃 과정, 어, 지속적으로 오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음, 이제 온전한 습득까지. 근데, 어, 지금 지속적으로 참여하는 분들이 계시지만 또 참가가 별로 안 되고 이제 이어지지 않으면, 어, 그것도 종료가 될 수 있겠죠. 어, 그러면 이제 이천십구 년도, 어, 새로운 혁신을 위해서만, 어, 이제, 어, 워크아웃 유튜브 영상을 기반으로 하는 과정들이 종료가 되고, 뭐 지금 제이엠 전문 지도자 양성 교육과정은 이번 삼 기가 마지막이라고 제가 이야기를 해드렸고요. 그래서 아마 세미나만 지속적으로 진행이 될 것이고, 워크아웃 참가자분들 온전한 습득이 끝나면 워크아웃은 종료가 될 것이고, 지도자 과정은 마지막이고, 어, 이제는 실제로 오프라인으로, 어, 전국 여러분들을 위한 뭔가 혁신적인, 어, 일들을 추진하는데, 어, 에너지를 쏟게 될 겁니다. 어, 질문은 간단한데, 어, 제가 원래 이렇게 입을 열면은 말을 많이 해서, 어, 또 제가 말 많이 한다고 또 뭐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속 계실 거예요. 근데 얼마나 이제 원한이 쌓여 있으면, 어, 얼마나 할 말이 많으면, 어, 입만 열면 그냥, 어, 막. 자, 그럼 이제, 어, 이거는 제가 한번 두 분께 질문을 한번 드려볼게요. 음, 지금 이제, 어, 제이엠워크아웃 유튜브 영상을 어떻게 보면 그 영상으로 우리가 이제 인연이 됐지 않습니까? 어, 영상을, 어, 처음 이제 보기 전과, 어, 어, 제이엠워크아웃 유, 아, 이렇게 제가 물어볼게요. 조금 더 질문을 쉽게. 어, 제이엠워크아웃 유튜브 영상을 처음에 봤을 때 어땠어요? 처음에 딱 보게 됐을 때. 어, 우리 세 명씩 한번 얘기해 주세요.
사실 저도 처음 영상을 봤을 때는 어, 바로 오진 않고 조금 이상한 사람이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네. 어.
<laughs> 네, 솔직히 말하면, 솔직히 말하면.
어, 약간 이상하죠.
네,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아, 뭔가 조금 깨달음이 있는 거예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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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영상을 좀 더 주의 깊게 보게 되고 듣게 되고. 그래서 제가 세미나에 참석하면서 그때부터 완전히 다르게 보기 시작했어요.
네,
이 JM WORKOUT 영상을.
음, 네, 음. 자, 그럼 혁재 씨도 한번. 네. 처음에 영상을 딱 봤을 때 어땠어?
일단 영상을 처음 볼 때는 저도 세명 씨랑 좀 같은 느낌이었는데 여러 가지 뭐 대표님 영상을 또 보니까 뭐 여러 가지 뭐 구독 인사나 뭐 이 분야에 대해서 뭐 설명한 거를 보고 아, 보통 사람이 아니다 이런 생각을 했죠.
어. <laughs> 보통 사람 아니야?
네.
외계인이야?
네.
<laughs>
그래서 한 번쯤은 배워보고 싶어가지고 와보게 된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어, 제이엠 세미나를 거쳐서 이제 워크아웃 과정도 지속적으로 이제 참여를 하시다가, 어, 또 지도자 과정까지 이렇게 신청을 하셔서 지금 이제 우리가, 어, 시작이, 지도자 과정이 이제 시작이 됐고, 어, 어려운 과정이지만 이제 이해와 노력을 멈추지 않겠다고 또 두 분 다짐하셨고, 네. 저도 최대한 이제 지도자 과정이 어려워요, 원래. 이게 하는 게, 어, 단순하게 이제 외우는 게 아니고 두 분이, 어, 전문가로서 생각을 하고 또 그런 것을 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드리는 게 되게 어려운 과정입니다. 그래서 저도 다시 한번 이제 제 에너지를, 어, 최대한 이제 쏟는 거고, 그러니까 아마 많은 분들이 뭐 지금 이제 제이엠워크아웃 유튜브 영상을 이제 처음 보시는 분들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뭐 수염난 아저씨가 <laughs> 말이 너무 많아. 그러니까 뭔가 좀 운동하는 영상 뭐 좀 알려주는 걸 보고 싶은데 계속 말만 많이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말도 들어보면 약간 어려운 것 같고 잘 들리지도 않아요. 그런데 제이엠워크아웃 유튜브, 유튜브 영상을 계속 이제 경청하다 보면 뭔가 조금씩 생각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어, 그게 뭐예요? 제가, 어, 일반 분들의 어떤 웨이트에 대한 인식의 수준을 야금야금 올려놓고 있는 거예요. 과학적인 지식을 계속 떠들죠. 그럼 여러분은 처음에 어려우니까 안 들으려고 그래. 자꾸 뭐 하는 거 보고 싶어해. 그러다가 몇 번 듣다 보면 자신이 몰랐던 것을 조금씩 알게 되면 궁금증이라는 게 생기게 돼 있어요. 그러면서 어려운 것도 점점 이제 듣게 되죠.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여러분이 오시게 된 거예요. 그리고 또 이제 지도자 과정까지 참여하게 됐다는 거는 웨이트 트레이닝이 얼마나 어렵고 또 그렇기 때문에 얼마나 매력이 있어요.
그렇죠.
그걸 여러분이 알기 때문에 이제 지도자 과정도 이제 신청을 하게 된 거죠. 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의 그런 노력을 되게 높게 평가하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어, 왜냐면 이게 웨이트가 얼마나 어려운지, 전문가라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그리고 또 제이엠 지도자 양성 교육 과정이 얼만큼 메리트가 있고 어느, 어느 정도 수준인지를 이해 못하는 분들은 신청 안 해요.
음, 근데 이제 여러분은 알게 되실 겁니다. 음, 일반 분들은 모를 수가 있지만 이제 이 두 분이 <laughs> 이제 엄청나질 거죠, 이제. 그래서, 어, 이천십구 년도에 이제 계획하고 있는 부분들이, 어, 진행이 된다면은 아마 이전 영상에서도 얘기했듯이 아마 혁신적인 그런, 그, 그런 부분들이 이제 진행이, 어, 될 거예요. 그러면 일반 분들을 위한 어떤 진짜 멋진, 어, 그런 세상이 오겠죠. 자, 이렇게 두 분 또 오늘, 어, 지도자 과정 또, 어, 토론 형식 면접 이후, 어, 첫 번째 시간, 어, 또 진행하고, 이게 또 제이엠워크아웃 유튜브 영상 또 소식을 전하는 이런 영상에 또 이렇게, 어, 참여를 해주셔서, 어, 약간 짜고 하는 것 같지만 이렇게 또 질문을 해주셔서, 어, 고마워요. 어, 그러니까 나 혼자 내가 얘기하는 것보다 좀 이렇게, 어, 질문을 받고 싶어요, 좀. 이렇게. <laughs> 어, 그래서 자, 그러면 이제 또 영상을 참여해 주셨으니까 이제 또, 어, 제이엠워크아웃 유튜브 영상을 이제 지금 계속 경청하시고 구독하시고 또는 이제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분들한테 이제 한마디 어, 하고 싶다면, 자, 혁재 씨부터. 어. 유튜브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좀 이렇게 한마디 이렇게 좀.
이해와 노력을 반복하셔야 됩니다.
아.
예.
어, 네.
아, 네. 이제 제이엠 워크아웃 영상이 사실 다른 일반 영상들과는 달리 좀 이- 처음에는 긴가민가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계속 듣다 보면은 분명히 알아가는 부분도 생기고, 어, 다른 영상과는 차별화가 분명히 있으니까 계속해서 듣고 관심 가져주시면은 언젠가는 좀 생각이 바뀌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좋은 말씀들을 해주셨어요. 어, 이해와 반복을 계속 반복해야 돼요. 어, 그래야지 이제 처음에는, 처음에는 좀 낯설고, 어, 뭐 멋있는 분들이 이렇게 나시 입고 이렇게 운동하고 뭐 알려주고 하는데 이 사람은 맨날 나와서 <laughs> 계속 말만 하고.
그렇죠.
어, 자, 어, 여러분들이 과학적인 웨이트 트레이닝을 배우기 위해서는, 어, 매우 어려운 과정들을 이제 하나씩 이겨나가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봤을 때, 들었을 때 쉽다. 어, 그런 어떤 영상들은, 어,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들이 이미 경험을 했던 부분들이나 또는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어, 이거는 과학적이라고 하기에는 좀 애매모호한데, 어, 그런 영상들이 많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조금 이제 그런 부분들까지 신경을 안 쓰고 그냥 이렇게 눈으로 좀 보면서 좀 쉽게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어, 영상들에게 좀 현혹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어, 달콤하면서 좀 쉽게 할 수 있다. 어, 근데 웨이트 트레이닝은 절대 그렇지가 않죠.
그렇죠.
어, 지도자가 되는 과정도 어렵지만 또 그 지도자가 알려주는 것을 여러분이 배우는 것도 너무 어렵습니다. 어, 우리 뇌가, 어, 풀 가동돼야 되는, 어, 여기서 이제, 어, 더 뭐 길게 얘기하면, 어, 제가 또 지금 지도자 과정을 하고 해서 제가 지금 머리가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지금 <laughs> 말이 좀 안 돼요 지금. 어, 여러분하고 해서 긴장돼서 그런지. 어, 자, 아무튼 여러분들, 어, 너무 쉽게 쉽게 하려는 어떤 그런 생각을, 어, 갖고 계시다면, 어, 여러분들이 눈에, 그러니까 본인들이 보이는 만큼만, 음, 그걸 뭐라고 하죠? 아, 아는 만큼 보인다. 어, 아는 만큼 보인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깊게 생각하는 만큼 좀 더 양질의 어떤 영상들을 볼 수 있게 될 것이고, 어, 경청하신다면은, 어, 충분히 과학적인 웨이트 트레이닝이 뭐다라는 것을 아마 아실 수가 있게 될 겁니다. 어, 그리고 지금, 어, 제가 오늘 레슨을 하고, 어, 지도자 과정을 진행을 해서 제가 지금 이제 아직 식사도 못하고 해서 당이 떨어져서, 어, 뇌 기능이 저하돼서 지금 제가 말이 좀 이제 많이 못 나오는 것 같아요. 예. 근데 말을 많이 했나요?
많이 마셔.
어, 많이 했나요? 어. 근데 좀 이제 정리가 좀 안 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어, 하지만은, 어, 제이엠 워크아웃 유튜브 영상은 편집을 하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어, 우리는 욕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어, 욕 절대 하시면 안 되고, 어, 뭐 전문성 없는 트레이너가 있다고 하면 예라이, 이거 뭐 나쁜 놈, 뭐 요 정도는 되지만 욕을 하면 안 되고, 어, 우리 또 어린 친구들이 이걸 보실 수, 볼 수가 있단 말이죠. 젊은 친구들이. 어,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또 영상에 참여해 주신 두 분, 어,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어, 감사드려요. 예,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드리고, 어, 어, 앞으로, 어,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듯이, 어, 이천십구 년도가 오기 전 그리고 후에도, 어, 조금 이제 부가적인 어떤 설명이라든지, 어, 과정에 대한 영상이 또 제작이 될 것이고요. 그리고 그 외에도, 어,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는 이제 영상으로 여러분이 취할 수 있을 수준, 어, 그 정도 수준의 어떤 영상들은, 어, 지속적으로 이제 여러분들을 위해서 업로드가 될 겁니다. 여러분들은, 어, 눈으로만 보려고 하지 마시고 이것은 제이엠워크아웃 유튜브 영상 외에도 모든 운동에 관련된 영상을 여러분이 보실 때는요, 어, 눈을 감고, 어, 귀로 들으세요. 여러분들이 귀로 들으시면 그 영상이 전문성이 있는지 없는지 알 수 있습니다. 왜요? 전문성이 없는 영상들은요, 여러분의 눈을 현혹시킵니다. 예전에 혹시 그 영화 보셨어요? 곡땡.
네.
현혹되지 마라. 어, 무서운 영화 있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현혹돼요. 어. 이게 원래 전문성이 없는 거는 화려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어떻게 보면 뭐 잘생기지도 않았죠. 수염도 있고 그러니까 약간 무슨 아저씨 같기도 하고 그런 사람이 얘기하니까 현혹될 게 없어. 그러니까 오히려 제 말에 더 귀를 기울여 주시니까 어떻게 보면, 어, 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꾸미지 않고 항상 이 모습 이대로 어. <laughs> 어, 뭐 슈트를 입고 이렇게 앉아서 할까요? <laughs> 어, 있는 모습 그대로. 어, 그래서 올바른 웨이트 트레이닝의 진정한 수준과 가치를, 어, 일반분 모두가 알게 되고 또 그러한 수준을 지도할 수 있는, 어, 전문가들만이 지도하는, 어, 올바른 분야를 만들기 위한 작은 노력, 바로 제이엠 워크아웃 유튜브 영상의 취지입니다. 어, 흔들림 없이, 어, 한결같이 또 남은 이천십팔 년도, 이천십구 년도에 노력하겠고요.
자, 여러분도 이제 조만간 또 눈이 내리겠죠. 그래서 안전사고 어, 조심하시고 건강하게. 자, 그리고 운동은 꾸준히 열심히가 답이 아닙니다. 영리하게 과학적으로가 답이죠. 자, 오늘 참, 참여해주신 두 분 감사드리고요. 자, 저는 어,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어, 제이엠 워크아웃 유튜브 영상의 대표 김정민이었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한번 이렇게 인사드리고 같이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